안녕하세요. 생기한의원 박치영 한의사입니다. 얼마 전에 공개된 가수 이홍기 씨의 화농성 한선염 영상이 화제였는데요. 가수 이홍기 씨가 실제 화농성 한선염 환자로서 자신의 경험담을 솔직하게 고백하는 내용이었습니다. 저는 이 영상을 보면서 이홍기 씨가 참 용기 있고 좋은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통해서 화농성 한선염이라는 질환이 더 많이 알려지고 또 그걸 통해서 화농성 한선염으로 고생하시는 환자분들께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았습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국내에 1만 명 정도의 환자가 있다고 추정되는데요. 숫자상으로만 보면 환자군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그래서 희귀 난치 질환으로 분류됩니다. 화농성 한선염이라는 질환의 이름을 살펴보면 이 병의 정체를 알 수 있는데요. 화농은 말 그대로 농이 만들어진다는 것이죠. 피부가 곪아서 농이 만들어질 정도로 아주 고약한 피부 질환입니다. 그리고 한선은 땀샘을 의미하는데요. 우리 인간의 피부에는 400만 개의 땀샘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정말 많은 숫자죠. 그런데 대부분의 땀샘은 에크린 땀샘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에크린 땀샘은 피부 바깥쪽으로 직접 연결되어 있어서 땀을 분비합니다. 그런데 에크린 땀샘 외에 모공과 털과 연결되어 있는 아포크린 땀샘이 있습니다. 아포크린 땀샘은 에크린 땀샘과는 달리 피부 바깥쪽으로 직접 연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아포크린 땀샘은 주로 겨드랑이와 엉덩이, 항문, 사타구니, 그리고 가슴 부위와 귀 주변에 존재합니다. 다음으로 보시는 사진은 화농성 한선염이 주로 발생하는 부위인데요. 아포크린 땀샘이 존재하는 부위와 일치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화농성 한선염이 발생에서부터 진단할 때까지는 평균 7, 8년 이상이 걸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걸까요? 그 이유는 일단 진단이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초기에 단순한 세균 감염, 모낭염, 표피낭종과 같은 피부질환과 감별이 쉽지 않기 때문에 초기에 정확하게 진단하는 것이 매우 어렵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40대 이상 분들은 종기라는 말을 들어보셨을 텐데요. 제가 어릴 때 초등학교, 그 당시에는 국민학교였죠. 국민학교를 다닐 때도 종기로 고생하는 친구들이 꽤 많았습니다. 그런데 화농성 한선염을 단순 종기로 생각하고 방치하다가 나중에 화농성 한선염으로 진단받는 경우가 꽤 많습니다.
특히 엉덩이에 발생한 화농성 한선염을 단순 종기로 생각했었는데 나중에 화농성 한선염으로 진단받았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화농성 한선염으로 진단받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는 또 다른 이유로는 엉덩이나 사타구니, 겨드랑이, 가슴과 같은 민감한 부위에 발생하는 이유도 있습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10대, 20대의 어린 나이에 발생하게 됩니다. 어린 나이에 민감한 부위에서 화농성 한선염이 발생하기 때문에 진료를 적극적으로 받지 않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작은 뾰루지가 참 많이 발생합니다. 그런데 뾰루지처럼 보이지만 뾰루지보다는 통증이 더 심하면서 피부 안쪽 깊은 곳에서 만져지는 염증이 발생하는 것이 바로 화농성 한선염의 특징입니다. 하지만 사실 초기에는 피부에 발생하는 뾰루지와 거의 구별이 잘 안 됩니다. 그런데 단순 뾰루지와는 달리 통증이 매우 심하면서 열까지 발생하는 것이 화농성 한선염의 특징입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겨드랑이와 엉덩이에 잘 생기는데요. 겨드랑이에 화농성 한선염이 생기면 팔을 이렇게 들어 올리는 것도 힘들 정도입니다. 그리고 겨드랑이 부위는 액취증이라고 하는 고약한 냄새가 나는 질환이 발생하는 부위죠. 겨드랑이에 화농성 한선염이 발생하게 되면 심한 악취가 동반하게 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 중에는 청결하게 관리한다고 겨드랑이를 빡빡 문지르면서 샤워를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샤워법은 정말 좋지 않습니다. 가급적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도록 샤워나 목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엉덩이에 화농성 한선염이 발생하면 앉기조차 힘들어서 일상생활에 지장을 정말 많이 받게 됩니다. 의자에 앉기도 힘들어서 직장생활이나 학교생활이 거의 불가능하게 됩니다. 앉아서 식사하는 것조차 힘들어서 선채로 식사를 해야만 하는 경우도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고름이 심하게 발생하면 속옷은 물론이고 바지나 치마에 묻어 나오기도 합니다. 그래서 여벌의 속옷이나 바지를 챙겨 다니시는 환자분들도 많으십니다. 화농성 한선염은 증상의 정도에 따라서 총 3단계로 구분을 합니다. 1기는 농양이 한두 개 있지만 농루관이 없고 흉터도 보이지 않는 단계입니다. 2기는 재발하는 농양이 있으면서 농루관이 만들어지고 흉터가 보이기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3기는 농루관, 흉터, 염증이 모두 융합된 병변이 보이게 됩니다. 보시는 사진은 1기에 해당하는 화농성 한선염 증상 사진입니다. 한 개의 농양이 있고 아직까지 농루관이 형성되어 있지 않으며 흉터도 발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사진은 3기 화농성 한선염 증상 사진입니다. 여러 차례 농루관을 제거하는 수술을 받으셨던 환자분이셨는데요. 수술에 의해서 흉터가 만들어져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가수 이홍기 씨를 통해서 이슈가 되었던 화농성 한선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희귀한 질환이지만 그 고통이 엄청난 만큼 초기에 발견해서 초기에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는 화농성 한선염의 관리와 치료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